네, 오늘은 금속 시계를 제작해 볼 건데 그 재료는 어, 황동, 가공이 되어 있는 황동과 그리고 사포, 두 가지의 사포, 그리고 라텍스 장갑, 정반, 그리고 조각정, 망치, 그리고 여기 황동 파이프와 황동 리벳, 펠트지, 시계 부품, 커터 칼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순서대로, 작업 순서대로 정리를 해 놓았는데 어, 이렇게 좀 순서대로 놓고 작업을 진행하시면은 좀 헷갈리지 않고 편하실 거예요. 음, 우선 표면 연마를, 이 세 가지의 황동을 표면 연마를 하기 전에 장갑을 끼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작 과정 중에 분진이 많이 날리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작업대이기 때문에 그냥 맨 책상에다가 작업을 할 건데 어, 밑에 신문지나 에이포 용지 같은 것들을 깔고 작업을 하시면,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사포를 회색, 진한 회색 사포 먼저 사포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포질을 할 때 이런 일자로 사포질을 하는 게 아니라 둥글리면서 모서리 먼저 사포질을 차근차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공중에 들고 사포질을 하고 있는데 바닥에 두고 이런 책상 가해나 바닥에 놓고 사포질을 하시면 더 편하게 사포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포 연마의 정도는 빛에 비춰봤을 때 모든 면들이 일정한 텍스처를 가지고 있으면 넘어가시면 됩니다. 사포질은 오래 하면 할수록 표면 마감이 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오랜 시간을 들여서 사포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사포질을 할 때, 어, 중심이 아닌 이런 좀 옆으로 물체에 좀 비껴서 사포질을 해주시는 게, 어, 더 골고루 사포질이 되기도 하고, 가공만 돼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모서리들이 날카로워요. 그래서 모-, 모서리들도 좀 둥글려 줄 수 있는 효과를 줍니다. 전면과 후면을 모두 꼼꼼하게 사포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사포가 닿지 않는 부분들은 다른 부분보다 더 꼼꼼하게 더 오랜 시간을 들여서 사포질을 해줍니다.
모든 면들을 사포질을 다 완료했으면은 이런 단면, 금속의 단면들도 꼼꼼하게 다듬어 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른 부품들도 사포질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단면들을 깔끔하게 사포질 해줍니다. 지금 다듬고 있는 이 사각형의 형태가 무브먼트가 장착이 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 면을 다른 부분보다 꼼꼼하게 좀 오래, 오랜 시간을 들여서 다듬어 주시면 무브먼트가 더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진한 회색의 사포로 마감을 다 끝냈으면은 좀 이렇게 원한, 연한 회색의 사포로 어, 표면을 더 다듬어 줍니다. 방법과 과정은 처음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사포질을 다 한 후에 어, 여기 황동 파이프가 있는데 이 파이프들은 어, 연마가 거의 다 돼 있지만 지금 사포, 연마한, 지금 사포질한 판들과 색감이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사용했던 회색 사포를 이용해서 색감을 맞춰줄 겁니다. 이렇게 잡고 돌려가면서 좀 깔끔하게 표면을 닦아준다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미 연마가 깔끔하게 돼 있어서 살짝만 닦아주는 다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마를 해주시고 어, 이제 결합을 할 건데 이 원형 판이 이 금 시계 부, 몸체에 붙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 있는 리벳을 원형 띠에 결합을 해주시고 몸체에 끼워서 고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중심, 아래 중심에 또 고정을 해주시고 차례로 리벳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정반을 시계 앞부분에 이렇게 대주시고 앞으로 눕혀줍니다. 눕혀주시고 다음에는 이 금속 파이프를 나머지 리벳 부분들에 끼워줍니다. 끼워주시고 마지막으로 무브먼트가 결합될 부분 결합해줍니다. 그 다음은 이 족, 정과 망치를 이용해서 이 리벳의 머리를 쳐서 머리를 늘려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 몸체, 몸체들이 고정이 되겠죠?
자세히 보시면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앞부분입니다. 그래서 먼저 리벳 부분에 정을 이렇게 대고 쳐주시는데, 중요한, 여기서 주의할 점이 손가락으로 리벳을 정을 이렇게 잡고 금속의 몸체를 눌러줍니다. 뜬 상태에서 망치질을 하면 고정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리벳 머리를 해서 눌러주고 망치로 때려줍니다. 처음부터 다 머리를, 리벳 헤드를 늘려줄 필요는 없고 조금씩 돌아가면서 순차적으로 망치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게 정으로 누르면서 여기 이 몸체 부분들을 꽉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움직이지 않게, 뜨지 않게 손가락으로 잘 눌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고정을 하고 이게 몸체가 흔들리는지 한번 보시고, 얘가 좀 완전 결합이 되지 않고 흔들린다 하면은 다시 완전히 리벳 머리를 늘려줄 수 있게 더 머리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시계의 몸체 부분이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 그러면은 무브먼트를 장착해 줄 건데, 무브먼트 앞에 나사가 지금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나사를 풀어서 건전지 부분이, 건전지가 들어갈 부분이 밑으로 가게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결합을 해주시고 아까 떼어냈던 나사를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여기 시계에 시침, 분침, 초침이 있는데 시침, 분침, 초침 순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열두 시 방향으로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분침, 그 다음에 초침, 이렇게 정중앙에 맞게 결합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시침과 분침과 초침이 일정하게 맞는지 잘 확인을 하고 손으로 조금 만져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닥에 펠트지를 붙일 거예요. 제가 프린팅을 해서 여기다가 어, 부착을 해 뒀는데, 스케치북, 다 쓴 스케치북에 겉 표지를 바닥에 두고 재단을 할 겁니다. 어, 칼판이 있으시면 칼판 위에 두고 하시면 더 좋습니다. 칼날을 다 빼지 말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만 빼서 도안에 맞게 재단을 해줍니다. 다음에 펠트지에 스티커 부분을 떼서 부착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부착을 해줍니다. 그리고 건전지를 넣으면 시계가 완성됐습니다. 네, 오늘 힐링 기프트 금속 시계 만들기 체험을 해봤는데요. 어, 연말에 집에서 제작을 해서 책상 위에 한번 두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연말 되세요. 감사합니다.